캠핑카에서 혼자 사는 남자 래춘씨 생존기. 제주에서 서울 가기는 오히려 예전보다 더 편해졌는데요. 비행기를 타면 저렴한 가격에 1시간이면 갈 수 있으니까요. 큰 집으로 이사도 가고 싶고 캠핑카, 일거리 등등 먹고 사는 생존 이슈로 육지를 자주 다니고 있습니다. 근데 미세먼지는 참 여전하네요. 다시 돌아온 제주. 아침에 서울 갔다가 저녁에 제주로 돌아오기도 해요. 서울에 캠핑카 집 하나 있고 제주에도 캠핑카 집 하나씩 있으면 좋겠다. 이쁘다. 이렇게 나오니까. 이것도 저희 집이에요. 아는 형이 여기 놀러 왔어요. 집들이 왔어요. 근데 술 먹었으니까 전 오늘 여기서 자고 가야 돼요. 근데 똑같은 집이네 뭐 결국에는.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오늘은. 하하하, 이런 게 좋아. 웰량 내 대신야부시 당신은 날 설레게 하. 이런 게 사는 것 같아요. 저 멀리에는 맑은 하늘이 있는데 당장 앞은 너무 어두운 구름이에요. 근데 이 와중에 저기 바다예요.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. 하루 종일. 마트로 왔어요. 여기 지금 제주시 근처에 마트로 새로 생겼대요. 장 보러 가자. 여긴 날씨가 정말 종잡을 수가 없어요. 그냥 신경을 안 써야 돼요. 함덕이에요. 함덕해수욕장. 여기는 애월항. 또 어느샌가 또 날씨가 갑자기 봄이 됐어요. 갑자기. 여기 조림이 맛있다 그래서 조림 먹으러 왔어요. 어촌계에서 운영하고 있는 횟집. 근데 히라스가 뭐야? 방어는 방어고 히라스가. 얘 지금 박스가 장작 박스예요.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 장작 박스 옆에 두니까 되게 자리 차지하고 좀 이게 팔 걸리고 이렇게 싫었는데 은근히 지금 여기다 이렇게 팔 올리고 가니까 되게 좋아요. 이렇게 턱도 개고 갈 수 있고. 노을 보러 가고 있어요. 노을 지려면 1시간 정도 있어요. 그래서 조용한 곳에다가 차 세워두고 카페에서 커피 사서 드립커피를 한번 먹어볼까? 귀찮아서 안 했는데 기왕 한번 마시는 커피 진짜 맛있는 커피. 어쨌든 정말 사계절을 모든 사계절과 이 악천후들을 몸으로 다 몸소 만나는 그런 것 같아요. 얘는 친구의 딸인데요. 저를 은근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아이스크림 어떻게 만드는지 찍어줘.
아이스크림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줘봐. 너도 잘생김이 뭔지 아는 거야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혜인이가 만든 거야?
네.
삼촌 하나 줄 거야?
어떤 크기야? 이거요?
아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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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날 밤 바다에 들어갔습니다. 친구가 제주산 무늬오징어가 먹고 싶다고 하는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사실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. 멸치떼가 보이시나요? 얘네들이 너무 많아서 자꾸 얼굴을 토닥토닥 치고 다녀요. 저기 무늬오징어가 보입니다. 살랑살랑 나를 유혹하는 무늬오징어. 무늬를 해볼게요. 잡았다. 엄청난 먹물을 쏘아댑니다. 이 녀석 일단 족대로 잡아서 채집망으로 넣어야 돼요.
야, 드디어 잡았네.
문어도 보입니다. 잡았다. 오늘의 조과 무늬오징어 1개, 문어 1개.
야, 와. 이게 봐봐, 심해를 안 하면 이렇게 돼. 심해를 안 했더니 그냥 넣었잖아.
아까 심해를 안 해서? 아까 저거 이거 신경 자른 거죠?
그렇지. 지금 아직 해서 먹물 쏘는 거야 이게.
얘 먹물 쏘네.
지금 다른 애들 먹물 안 쏘죠? 이 차이가 있어.
얘 먹물 쏘나 봐.
짱이다.
문어 장난 아니다.
좋습니다.
와, 이거 하면은 볶음하면 2인분은 나오겠다.
응? 문어 볶음.
2인분. 깔매기 새우깡. 이제 무늬 오징어를 다듬어 볼게요.
어, 뜯고.
와,
이래서 그분이 그렇게 해오는 이유가 있구나.
먹물이 우와. <laughs> 먹물 진짜 많다.
다 몸에 좋은 거 아니냐? 국물라면 아니야?
먹물이 왜 뭐 그런 근거가 있나? 먹물이 몸에 좋은 게?
몸에 좋다는데? 벗기면 되는 게 이렇게?
잘 벗기네. 어우, 야, 잘 벗긴다, 껍질.
어.
잘 벗기네.
이거야?
껍질 잘 벗긴다.
됐어? 자, 이제 먹어.
친구가 무늬오징어를 처음 먹어본대요. 국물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아까 바다에서 잡아서 심해를 바로 했어야 되는데 정신없어서 못했어요. 오, 잘랐네. 오, 잘 잘랐네. 오, 잘 잘랐네.
먹어야지 이거. 라면에 이거 라면에 넣을까?
오징어가 그럼 좋겠다. 아, 아까 무늬오징어 잡은 거 지금 썰어서 먹고 있어요.
위생에 손을 지금 다. 근데?
레몬이랑 무늬오징어. 아, 근데 아까 이 추운데 바람 부는데 너무 이 손질하는데 고생을 해갖고 얘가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이게 확실히 육지 오징어랑은 달라요. 먹어보면 알아요. 식감이 진짜 너 오늘 처음 먹어본 겨?
너무 맛있다. 아, 저번에 네가 준 거 안 먹었구나.
그지? 아, 이거는 냅둬. 너 내일 가족 먹어.
아, 먹을 거야.
이거 지금 회도 있는데 이걸 또 먹어?
라면을 다 먹었어.
근데 이게 진짜 이따가 라면 끓여 먹을 건데 이게 별미거든요. 식감이. 이거 너 청돔 쥐치도 회 떴는데.
쥐치는 2점, 3점밖에 안 나와.
<laughs> 아, 쥐치랑 문어 한 마리랑 청돔 이렇게 협찬이 왔었어요. 저는 문어 하나랑 이거 무늬오징어 이거 잡았어요. 진짜 몇 명 분량이 나온 거야. 다리 빼고 다리는 내일 라면 먹을 때 또 넣어야 돼요. 돌문어 잡은 거 버터에다가 계란이랑 버터랑 마늘이랑 밀가루랑 넣고 여기도 좀 밀가루 더 묻혀서 튀기고 있어요. 문어 튀김. 오우, 와. 이거는 지금 큰 거 한 마리. 우와. 이거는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. 와, 지금 이 자리가 엄청난 이유가 있어요. 아, 추워. 송악산, 형제섬, 성산 일출봉, 우도, 논짓물, 한라산, 산방산. 아하하하. 아니 진짜 이 두 개가 같이 이렇게 보이네. 와, 바람 엄청나다 오늘. 아, 진짜 다시 봐도 신기하네. 부터인지 기억나지? 와, 진짜 예쁘다. 저기 형제섬 밑에 수심이 한 35m인가? 42m인가? 그 정도 나온다 그랬어요. 그래서 다이빙하는 친구들은 저희 가서 바닥 찍고 내려온대요. 언제부터인지 밀면 먹으러 갈 거예요. 춘춘클럽 멤버님이 되어봅시다. 파란색 가입 버튼을 클릭. 인생은 생, 존. 고맙습니다.